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여호수아 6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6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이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갈지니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가나안 사람들이 그 이스라엘을 두려워하는 것과는 별개로 가나안은 정말 두려운 존재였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여리고를 향하여 이제 전진하고 있었을 때 여리고 성이 이제 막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두려워하잖아요. 마음도 놓고 정신이 혼미해지는. 그렇다고 해서 결코 이 여리고나 가나안 성이 연약해졌다고 볼 수는 있는 건 아닙니다. 객관적인 상황으로 우리가 본다면 당시 여리고는 난공불락의 성이었던 것만큼은 분명해 보이고요. 또 그들의 군사력 또한 결코 얕잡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여리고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고 여전히 여리고는 가나안의 대표적인 강력한 그 도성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를 대할 때 이거는 식은 죽 먹기다 이런 식으로 대하는 것은 굉장히 나쁜 마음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실제로 말하면 여리고성을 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결코 그런 마음은 아니었던 겁니다. 도대체 어떤 방법을 쓰면 이길 수 있을까? 만약에 궁리를 한다면, 모여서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략을 짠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 여리고를와 전쟁을 벌일 수 있을까라고 만약에 전략을 짠다면 그 전략 가운데 이스라엘이 이길 수 있는 전략이 단 한 가지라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여리고를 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니까는 우리가 생각할 때 뭐 여리고 싸워서 이길 수 있겠지, 이 정도의 문제가 아닌 겁니다. 어떤 방법이든지 이길 수 있겠지라고 했을 때 어떤 방법도 없는 겁니다. 군사력이 안 되죠. 또 무기도 안 되죠. 그 다음에 여러 가지의 모습들을 봤을 때 성 안에서 완벽한 준비를 하고 있는 이 여리고를 대항해서 싸운다는 것은 도저히 그 어떤 방법으로도 불가능한 일이라는 사실을 먼저 우리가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워낙 믿음이 좋아서 여리고 좀 너무 무너뜨릴 수 있지 뭐 이렇게 그냥 너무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실제로는 여리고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방법을 쓰더라도, 어떤 상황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어떤 수를 쓴다 할지라도 절대로 이길 수 없는 난공불락의 성이 바로 여리고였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한 가지 명령을 내리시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리고를 어떻게 공략해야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저렇게 되면 분명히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거는 오늘 본문에서 2절 말씀에 보면 내가 그들의 왕과 그들의 용사들을 어떻게 할 것이다? 내 손에 넘겨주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넘겨주셨다고 말씀을 하는데 여러분 그건 감사한 일이죠. 넘겨주셨다는 거니까 이미 이겼습니까? 안 이겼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잘 보세요. 내 손에 넘겨주었다. 그러니까 넘겨주었다, 내 손에 넘겨주었다는 말은 그러면 누구의 손이 넘겨주었다는 말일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이 너희들의 손에게 이걸 넘겨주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누구의 손의 역사이십니까? 우리 어제 주일날 함께 말씀 나눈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의 강한 손, 그죠? 여호와의 강한 손이 너희들의 손에 넘겨주었다라는 거니까 이게 주님이 손이 지금 역사하시는 것이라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어야 한다 이런 말이겠죠. 이 전제 자체가 뭡니까? 지금 내가 하는 이 말을 너희는 누구의 팔이 역사하시는 거, 누구의 손이 역사하시는 걸로 믿어야 한다? 여호와 하나님의 손과 팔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전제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방법이 뭡니까? <laughs> 황당하죠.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전쟁을 펼쳐야 되는 입장에서 얼마나 황당한 방법을 쓰느냐. 하루에 한 바퀴씩 여리고성을 돌아라. 그죠?
법궤를 앞세우고 여리고성을 돌아라. 그리고 또 뭐 나중에 이렇게 얘기하자면 침묵하라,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죠. 그리고 또 마지막 날에 돼서요, 일곱째 날을 돌 때 그때는 제사장들이 양각나팔을 길게 불면 그때 백성들이 와 하고 소리를 질러라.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무너지게 될 것이다. 올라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성벽이 무너져 내리니 5절 말씀에 보면 성벽이 무너지게 될 것이다. 사실은 이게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방법이 정말 가능하냐 안 가능하냐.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따져 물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안 가능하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 만약 이 명령이 떨어졌다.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지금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이 방법으로 하면 될 거다라고 하나님이 만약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셨다고 했을 때 이거를 도대체 곧이곧대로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사실은 생각해 봅시다. 하루에 7바퀴씩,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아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라 이겁니다. 여리고성을 돈다는 것이 여러분 이게 가당키나 한 일일까요? 돌 수는 있겠죠. 돌 수는 있는데 그 돈다는 이 말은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200만 명이 한꺼번에 도는 거예요. 이렇게 하루 한 바퀴를 도는 거예요. 그러면 여리고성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정확한 정조준이 가능한 거죠. 누구를 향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는 사람들을 향해서 여러분 활만 쏘면, 확 쏘면 이게 전쟁 영화 같은 거 보면 여러분 활을 막 하늘에다 쏴버리면 어느 정도 거리에 있으면 다 죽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여러분 완전히 무방비로 우리를 쏘세요라고 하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일이잖아요. 그것도 며칠 동안 그렇게 합니까? 6일 동안 그렇게, 마지막 7일째도 그렇게 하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7일 동안 계속 그 일을 해라. 여러분들 여리고성이 얼마나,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리고성이 그냥 호락호락한 성이 아니라고. 근데 만약에 그렇게 해서 전쟁을 벌이는데 그렇게 돌아라 한다면 나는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무방비 상태로 거기서 그냥 표적이 돼서 돌아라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그러면 그게 보통 두려운 일일까요, 여러분? 얼마나 두려운 일이겠어요? 그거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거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방법이죠. 그리고 또 맨 마지막에 7일째 되는 날에는 소리를 지르면 무너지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이 곧이곧대로 믿어지겠냐고요, 이게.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이 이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이 이랬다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판단을 해야겠죠? 자, 이제 판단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판단해야 되느냐? 자, 첫 번째 제가 말씀드렸죠. 어떤 방법으로도 여리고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이스라엘에게 있었다, 없었다? 전혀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주신 방법은 더 황당한 방법이에요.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방법은 정말 무모할 정도로 무리한 방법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이스라엘에게는 어떤 방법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차피 여러분, 이래나 저래나 방법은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래나 저래나 방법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유일하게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신 방법을 볼 때에 아무리 무리한 방법이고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방법이고 무모한 도전이라 할지라도 어차피 도전을 우리가 한다 해서 될 일이 아니라면 차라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모하게 도전하게 하시는 그 방법이 훨씬 더 신선한 방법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 우리의 믿음이 필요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란 어떤 것일까요 도대체? 만약에 믿음이라는 것이 우리의 방법으로 가능한 것이라면 그건 믿음이 아닐 겁니다. 그건 누구의 능력일까요? 그건 나의 능력이겠죠. 근데 믿음은 처음부터 우리의 능력 밖의 일입니다. 우리가 믿을 수 있어서 믿는 것도 아니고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을 믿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그것은 우리의 상식과 능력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경험에 밖에 있는 것입니다. 만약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라면 차라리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의 방법이야말로 진짜 우리의 삶에 무모할지라도 그 방법 위에는 창조적인 방법이 우리에게 나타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라는 어떤 믿음이냐면 창조의 하나님의 역사의 믿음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조해낸 방법을 생각해 보시죠. 하늘의 별과 달을 두시고 해와 달을 두시고 이 땅 가운데 육지와 바다와 강물들을 내신 그 하나님의 방법이 과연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방법일까요? 우리는 상상이라 할 수 있을까요? 만들어져 있으니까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볼 때 우리의 입장에서는 그 어느 것 하나 이해되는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호흡하고 있는 게 이해가 됩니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 이해가 됩니까? 오늘도 눈을 떴다는 게 이해가 되십니까? 오늘도 해가 뜰까요? 안 뜰까요? 안 뜰지 모르겠나요? 해가 안 뜨나요? 해가 뜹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설명합니까, 여러분? 되니까 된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난 이 모든 역사들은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어차피 창조주이신 여호와 하나님이 새로운 방법을 창조해 내신다고 말씀하신다면 그거야말로 우리의 눈앞에는 무모한 도전일지 모르지만 그거야말로 우리의 믿음이 필요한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차피 우리가 지금 맞닥뜨리고 있는 삶의 모습들 속에서 어차피 우리가 모든 일들이 지금 도전 자체가 힘든 상황이라면, 어떠한 상황이든지 우리의 삶에 도전이 다가오는데 그 도전이 힘든 상황이라면 이왕지사 이렇게 된 거 창조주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인 것이죠. 그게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어야 되냐면 무모하지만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으시는 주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나가는 겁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나갈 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늘도 본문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 손에 넘겨주었다. 주님의 손과 팔이 우리를 이 일을 가능하게 하신다는 이 믿음이 있을 때는 방법이야 그것은 우리의 소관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대로 우리는 무엇 할 뿐입니까? 순종하는 믿음이 있을 뿐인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결국에는 오늘 이 시간에도 여호와 하나님의 강력한 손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이 믿음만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사실은 그 자체가 뭡니까? 무모한 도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지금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능력에 손을 의지하며 살아간다고 믿는 그 자체를 세상 사람들은 얼마나 무모하게 봅니까? 그걸 믿는 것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그걸 믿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세상 사람들 교회 다 나오죠. 그러나 그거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우리가 믿는 것 자체가 얼마나 무모해 보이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무모한 것을 우리는 믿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의 강한 손과 팔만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다른 게 아닙니다. 진리를 결론으로 삼는 겁니다. 이 믿음을 결론으로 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이 나의 결론이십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이 나의 결론이심을 딱 믿어버리는 게 이게 믿음인 거죠. 흐지부지하게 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방법을 찾아보는 거는 그건 믿음 아닙니다. 그래서 믿음은 명확합니다. 선이 분명합니다. 뭐 이렇게 저렇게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게 믿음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결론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믿음이시고 그러면 우리는 나가는 겁니다. 때로는 그게 너무나 무모해 보여서 아닌 것 같아 보인다 할지라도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고 주님 멈추라 하시면 내가 멈추고 내가 서 있는 곳에 주님의 역사가 있고 주님이 계신 곳에 내가 있기를 소망하면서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가는 것만이 진짜 승리의 길이 아니겠습니까?
때로는 만약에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넘어질 수도 있고 쓰러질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그 믿음을 가지고 나간 자녀들이 쓰러지고 넘어져 있는 것을 주님 그냥 보고만 계시겠습니까? 주님 반드시 일으켜 주시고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 하나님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하루의 한 주의 삶 가운데 여리고가 이번 주에 동안 계속 우리가 여리고에 대한 부분들을 묵상을 계속 많이 할 텐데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 여리고와 같은 문제들 어떻게 주님이 무너뜨리실 수 있을까? 어떻게 그걸 정복하게 하실까? 여러분 묵상하시면서 딱 하나의 방법은 이겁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결론 삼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무엇 해야 된다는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철저하게 무엇 합니까? 순종하죠. 그러니까 다른 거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했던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순종입니다. 아이성 왜 깨집니까? 순종 안에서 깨지는 겁니다. 크기의 문제가 아니고 문제의 문제가 아닙니다. 순종의 문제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 한 주간 우리가 여리고의 성이 무너지는 장면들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순종하는 믿음 다시금 세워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 한 분 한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